위스퍼는?
그만해, 그만해.
어?
그만해.
위스퍼는 야, 위스퍼 두 명인데? 이제부터 위스, 위스퍼는 이제부터 철. 위스퍼가 두 명인데, 아빠?
두 명이야?
어, 한번 봐봐.
그러네. 그렇지.
자, 삼십오 렙인데? 위스퍼가? 걔가 더 잘하는데, 아빠?
어, 잘하지.
근데 삼십오 렙이야.
응. 응. 없어, 없어, 없어.
그건 진짜 덤비라고 해? 어?
응?
너 진짜 덤벼?
오, 알.
떨어져.
응. 그래, 그래, 그래. 뜨겁다. 땀이다.
알아?
뭔 소리 자꾸 뭐야?
응?
천 개를 주, 백 개를 주고 해야 에스프로 갈수 있다고? 뭔 소리야?
그렇게 해야지.
건솔! 어, 건솔. 건솔.
위스퍼 출발! 위스퍼 출발!
아, 들어, 들어.
위스퍼가 출발해라는데? 어, 위스퍼. 어, 거의 다 깎아놨는데? 아니. 배, 줘.
알았어. 잠깐만. 어? 자. 됐어?
아빠, 방금 위스퍼가 가는 거 봤어? 위스퍼가 출발하는 거? 아니, 아니, 왜
유튜브 하고.
다른 곳 보다가 이래서 다른 곳을 보면 안 되는 거야?
응. 집중해야 돼.
폭탄이다.
응. 이렇게 쓰래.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보이지? 뭐. 뭐 바보 아니야?
클러치 성공. 얘 뭐해? 얘 뭐해?
아, 그런가
그럼 왜 한 거야?
장수인가?
설마 그 유명한 그 잠수? 음, 수영을 잘하면 잠수를 할 수 있는데 오랫동안. 아니 아빠, 그럼 위스퍼 쟤랑 한번 덤벼볼래?
왜? 그냥 뭐 하려고?
저 사람이랑? 위스퍼 대전.
아빠 잘하지. 아빠 내 마음은 다 알아내잖아.
아니 그런데 위스퍼가 나와서 싸울 줄 알아야지.
왜?
걔 방금 나와서 싸웠잖아.
아니, 사람은 이게 도와주려고 하는 위스퍼지, 뭐. 그 위스퍼.
아니 위스퍼도 그럴 수가 있어.
왜, 왜 그타냐,
응,
난 뭐, 뭐 하나 했다, 생각. 왜 그래? 또, 막 몰랐다고 뭐 저기 그게 타니까 안 보여서. 어? 동영이가 금방, 어? 바닥에 착지 잘할 줄 알았어.
응,
나 못 살려서. 왜 오늘 이렇게 그러고 그래? 그게, 어?
응,
왜 그래? 꼬마가 뭐, 잘했어. 그러지 마, 응?
응.
꼬마 막, 뭐, 조금 좁아, 뭐, 그러면 막, 울라고 막 들고 그래.
아니 그런데 <laughs> 뭐가 귀엽죠?
몰라.
아니, 아니 왜 블록이 설치가 되는 거야 갑자기?
몰라.
음, 음.
어. 진짜 힘들어. 져줘?
응.
아, 말이야 주지 아빠. 자, 가자.
이건 삼백 개.
다들 왜 아직까지 왜 일트도 안 해줘? 다이아? 응?
다이아?
아직까지 일트도 안 했어? 뭐하냐?
저,
나 줄게 일트 해줘. 다이아. 응?
잠깐만.
해주라고.
어, 다이아?
어, 줬는데.
다이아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 그건 내가 주게 줄 테니까 해줘. 아, 누가 가져가는 것 같다.
위스퍼가 나왔는데? 위스퍼가 나갔는데, 아빠?
알았어? 다이아 뒤에 있다. 응? 뒤에 있어.
싸세요. 똥꼬에 힘을 빼세요. 그래야 똥이 잘 나옵니다. 똥 싸세요. 똥 싸세요.
그것도 몰라.
그것도 몰라? 벌써 다가? 다가. 다가 가라고 이 녀석아. 가, 이 녀석아. 가, 가. 응? <laughs> 뭐야? 자기 왜 하나도 안 도와주지? 맞지?
응.
봐봐, 봐봐. 위스퍼지? 근데 왜 밖에 나왔을까? 맞지? 위스퍼인데 나 밖에 나와본 적 있는데. 오라스. 치킨은 그 아무도
응. 응. 지금 뭐하냐?
<laughs>
<laughs> 이게 뭐해? 빨리 빨리.
어. 아니 왜 어떻게 올라온 거야?
안 따라올라 그렇지. 참.
왜 이제 이렇게 하지? 맞지?
음.
살려줄게. 아니, 이렇게 해서 더 빨리 가려고. 응? 뭐 하는 거야, 쟤?
탑이다.
어, 팔이거든, 쟤? 이거 잡아야 돼. 쟤 지금 잡아야 돼. 아, 진짜.
끝났는데? 이, 이, 뭐, 이대 진 거야?
이 대 일이었어.
그래서 진 거야?
어.
좋지.
쳐줘. 여보, 그거 알아? 지금 위스퍼가 사 킬이야.
응?
나 이제부터 집중 모드.
쟤 삼십이 회짜리인데, 왜? 뭐 삼십이야? 이름 봐라.
왜 해? 쟤보다 먼저 가라. 지금 혹시 빨리 가기. 따단.
왜?
제가 이 파이 먹었어요.
왜, 뭐, 이것도 계속 계속 있더라.
쟤 뭐 하는 거야, 맞지? 아니, 이블린 지금 십이 분 동안 잠수인데? 오, 야미. 오, 치치. 야미. 어? 저기요, 선생님들. 내려줘?
응.
아, 아, 진짜.
뭔가?
어.
하고 이 티어 올린다.
음,
다, 다이아 한 개.
음,
온다.
십팔 퍼센트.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 하는 거야? 뭐지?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음,
나이스.
음,
아빠, 요즘에 나이스는 저거야. 알겠지? 아빠, 쟤 왜 떨어진 거야? 맞지?
음,
오. 라로프 하지 말라고.
뭐,
어. 보이드거,
보이가 나왔어?
보이드가빠, 중복.
많다. 따따따따따따.
떨어져, 떨어져.
따따따따.
아니, 왜? 아니.
우와, 죽었다, 그지?
피오, 피오, 피오. 피오. 미나 저거.
활 계속, 활 계속 온다.
온다고?
활 계속 올 수 있다고.
이거, 스나이.
나 삼십 초 쿨타임이야. 조심해. 조심해.
어, 어! 계속 가지마 있어.
오, 오, 진짜 무서워. 진짜 못생겼어. 진짜 무서웠어.
<laughs> 아빠가 있잖아, 그지? 좋지, 이스퍼.
나 지금 뭘, 뭐 나왔는지 알아? 코스믹에서? 블랙홀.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곡괭이가 없네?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스티브한테 뺏겼어.
살아가서 이따가.
어. 빨리 가야겠다. <laughs> 피크틱 러쉬 갈라 했는데. 챙겼다. 짱. 이제 쿨타임 있어?
응?
나는, 나에게
응, 있지?
지금 영상 몇 분째인지 알아?
영상 찍고 있어, 지금?
응.
몰랐네. 너무 기분 힘들지 않아?
지금 이십오 분째야.
응?
우리 편 또 왜 죽어?
영상 보고
진짜 한번 봐봐. 어. 위스퍼. 아니,
왜 저버리지?
내가 이거, 이거 공격 버튼이
잘못 눌렀어?
안 눌려졌어.
철저?
괜찮?
철 없어도 돼?
좀 아닌데?
앞에 있다, 앞에.
우리 팀, 우리 팀이 잡아줘, 제발. 제발 유유. 아빠 위스퍼 있었어. 오케이, 잘 가시고, 우리 팀도 잘 가시고.
어, 저 죽었다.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니, 다시 시작이야.
일 분 뒤에 깨진다. 침대.
알았어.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란 너무나도 작은.
옆에 있는데? 어. 안 돼, 안 돼.
괜찮아, 아직 이십.
어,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
응, 응, 빨리. 오고 있어.
저 엄청 많지. 어, 저 이 층에 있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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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아이고.
졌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해요.
저, 도망쳐, 도망쳐. 아니, 도망쳐.
어, 아, 나 안 죽었어? 어, 나도 안 죽었네?
죽었어?
나 혼자 남았어?
응.
네, 너, 안 돼. 일단 내가 죽고다 그냥 찾아냈다.
넌 살려줄게. 아니, 넌 살려줄게 했잖아. 넌 살려줄게.
늦었어.
여보, 넌 살려줄게.
이제 영상 그만.
응.
끝났습니다. 수고해요.